뭐 밀어. 그렇지! 빠세! 오늘은 일단 변덕규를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변덕규는 어떻게 구입을 하느냐? 자, 여기 써있네. 누적으로 사만 오천 원을 충전했을 시 변덕규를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상점 가서 살 수도 있어요. 이것도 살 수는 있어요. 육백팔십팔
채치수.
에이까지 만들어놨는데 지금 문제가 레벨업이 얘, 얘 때문에 못해. 평가 진급 카드가 더 이상 제가 없어요. 왜냐? 저는 캐릭터를 윤대협 S, 김수겸 S,
만약 나
난 농구 천재.
강백호 S, 송태섭 A 이렇게 하도 여러 명을 키우다 보니까
내가 바로
어떠냐? 잘 봤느냐, 채치수?
마스터리 들어와서 자, 뭐가 필요한지부터 한번 봐볼까요? Two-hand 덩크. 사실 이것도 필요는 할 거야. 블록슛은 일단 해야겠지? Block and 패스. 블록을 하자마자 패스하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어. 자, 배웠고, 변덕규가 덩크나 레이업을 블록할 때도 긴팔 블록슛을 사용한다. 해야겠죠? 딱, 딱 읽어봤을 때 무조건 해야겠죠? 투지 리바운드. 자, 이건 꼭 해야 돼. 투지 이거 꼭 해야 되고, 천하장사. 옆에 있는 상대를 밀면서 나 이렇게까지 키울 생각은 없었는데, 야, 변덕규, 오히려 변덕규가 엄청 많이 키웠네? 뭐 이렇게까지만 됐네. 변덕규. 변덕규 할, 이제 이왕 할 거면 변덕규도 옷 사야지 뭐.
어떠냐? 잘 봤느냐, 채치수?
자, 변덕규 구매 옷. 자, 변덕규 한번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뭐야, 내가 뺏긴다고 이걸? 우와. 아니 지금 여기 마크가 계속 없잖아. 한 명 마크 왜 안 하고 있어? 누구야? 아, 그렇지
내가 바로 돈의 넘버원 포인트 가드다.
고등학교랑 중학교는 달라.
그렇지, 좋았어 좋았어. 자, 리바운드 이제 한 개 했네.
어디 두고 보자, 이 매기.
아니 저거 아, 아 마크 안 해요? 누구야?
고등학교랑 중학교는 달라.
계속 노마크 주네?
우린 해낸다.
에이씨.
이기고 말 거야. 좋아.
아, 또 커트 당했어. 야, 저 송태섭이 좀 하네. 그렇지, 이거지. 아니! 아니, 저거 마크 안 해요?
이긴다.
그렇지, 나이스. 강백호 좋았어. 그래.
자, 덤벼라 사냥!
또 노마크 됐어.
자,
<laughs> 나, 나. 아우, 씨. 야, 나 다 뺏기냐, 리바운드.
나 정도는 언제든지 블로킹할 수 있.
잠깐만, 자, 집중! 아니, 잠깐만, 이거 덩크 왜 안 나가? 덩크 키가 다른가?
우린 해낸다. 이기고 말 거야.
아씨. 자, 이번 판 깔끔하게 졌고요. 유튜브 각으로 봤을 때 처음에 내가 적응 못하는 그 그림이 있어야 돼. 그 그림 때문에 못하고 있습니다.
돈의 넘버원 포인트 가드다.
사정 봐주지 마. 나이스 어시스트.
오케이, 드디어 했다, 씨. 오케이! 이거지! 그래, 내가 너무 늦게 했어. 어? 아! 그렇지! 오케이!
잘 벗느냐?
그래, 뭐가 이상했다고. 내가 타이밍이 조금. 자, 마지막에 연속 세 개 봤죠? 못하는 그림 하나 뽑았어. 이제 이번 판에 잘하는 그림 보여드릴게요. 고고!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진짜, 씨. 자! 긴팔 원숭이 블럭! 그렇지! 아이, 개새끼야! 송태섭 진짜. 아야! 아, 이거 왜 안 맞았어? 자, 다시, 다시.
빠세! 파스다운! 아! 아니 얘들아. 나이스! 아유!
자, 덤벼라 사냥!
빠세! 아우, 이거 왜 이거 왜 못 먹냐?
덤벼라 사냥!
아씨. 야, 잘하는 그림 뽑아야 되는데 여러분.
반드시 넣어야 해! 고등학교랑 중학교는 달라!
자, 이번 판에 연속 두 판 못하는 그림 뽑았어. 이번 판에 잘하는 그림 보여드릴게요. 아, 저쪽도 변덕규야. 자, 여기서 기선제압 빡! 그렇지. 기선제압 성공.
가볼까?
여기로 패스해!
그렇지. 그렇지. 긴팔 원숭이, 두목 원숭이 좋아.
Today I'ma wake up a new man, walking a new road, develop a new plan.
슛 쏴, 슛 쏴. 그렇지.
I never be blue, man. Whatever the view, man. Go to a new beach, get me a new tan. I'ma write down every single goals on my wall.
오케이.
I win, I never fall. I've been gone for a minute, yeah, I had to be free.
아, 아우.
You know that I got it, so tell me what you need.
나이스, 나이스. 우리 팀 나이스.
I'm unchained, unfazed, unwilling.
슛! 지금! 아니, 왜 안 쏴?
It's a new day, new world, we all winning.
뒤로.
I'm up late, up early, I gotta get it. Keep working, now I gotta make a million.
오케이.
Go get it, you got it, I see you.
덕규, 덕규.
Go get it, you got it, I see you. Go get it, you got it, I see you.
아우, 윤대협 좋았어.
Go get it, you got it, I see you.
패스해. 야, 패스해, 패스해. 그렇지.
Go get it, you got it, I see you.
그렇지.
Go get it, you got it, I see you.
블럭! 긴팔 블럭.
I know you could do it. All you gotta do is put your mind to it.
어, 이거,
Wake up, I'm on to the next. New day, I gotta do my best.
나이스 긴팔 원숭이.
Uh, I had working, the grind never stopped, you ain't never see me rest.
슛 쏴. 그래야지. 달째야. 달째야! 나이스, 윤대협. 어, 윤대협 잘하네.
See me on top, I never fall. I speak my truth and turn it to law. Do it for the job, you know it's really my passion.
슛 쏴. 지금 그치.
Never gonna stop me, really, I make it happen.
아우.
Uh, I gotta get up and grab it.
그치, 그거 쏴.
The money want me to have it.
그렇지.
What more could I say?
야, 뻘짓만 안 하면 된다.
I'm top billing. I grew from the dirt, guess I had to make a million.
자, 든든하게 지켜줘.
I grew up, I swear I rose from the valley. Every day I put the work in, I gotta keep a tally on beat.
그렇지.
Pockets stay heavy when you see me reminisce.
몸, 몸을 밀어. 그렇지.
Falling days in the streets, had homies in the struggle. Go get it, you got it, I see you.
나이스.
Go get it, you got it, I see you. Go get it, you got it, I see you. Go get it, you
빠세!
All you gotta do is put your mind to it.
이거구만. 뭐 밀어. 그렇지! 빠세! 자, 백, 백보드 부셔버리는 덩크.
Up a new man, carving a new road, develop a new plan.
어이씨.
I never be blue, man. Whatever the view, man. Go to a new beach and get me a new tan.
빠세야!
Goes in my
두목원숭이 너무 좋다.
gone for a minute, yeah, I had to be free.
블락!
So tell me what you need. Unchained, unfazed, and
이겁니다. 두목원숭이의 힘. 이게 이제 슛 쏘면서 패스하는 그게 있는데 그거를 빨리 배워야겠어. S를 찍은 다음에. 자, 엠브이피 리바 여섯 개 지려버렸죠? 득점 십에 블록 두 개, 어시 네 개. 이게 바로 두목원숭이의 힘, 능남 주장 변덕규의 힘입니다. 물론 채치수도 좋고 강백호도 좋지만 변덕규도 한번 키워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